지금 증상이 어때요?
어깨가 무거워요.
승모근이?
네.
다른 건 없어요?
저 한때 아파가지고 여기 저림 증상도 있었고 일단 목 쪽으로 자고 일어나면 되게 불편해요.
지금도 저려요?
지금 저린 건 도수 한번 받아서 없어졌고 근데 목은 계속 불편해요.
네.
목이랑 아니요.
목이 불편해요? 자, 뒤로 쭉 제껴보세요. 지금은요?
불편해요.
어디가 불편해요?
쭉 뒤쪽으로 이렇게 불편해요.
아래쪽으로?
네.
반대쪽 왼쪽 겨드랑이 뒤쪽 보세요.
잘 안 돌아가요.
잘 안 돌아가요?
네.
뻑뻑해요?
네.
Left combine extension 문제가 있네요. 그 다음에 턱 당겨놓고 가슴을 전상방으로 올려보세요. 그 상태에서 고개 돌려보세요. 턱 당기고. 불편해요 혹시?
네.
아까는 안 불편했는데 지금 턱 당기니까 불편해지죠?
네.
그래서 아래쪽, 그래서 이분은 씨티 junction의 extension problem, 그래서 combine movement에 대한 치료를 하면 좋아집니다. 자, 아프죠 지금?
네.
그래서 처음에 긴장도를 좀 줄이기 위해서 어제 배웠던 거 그대로 진행을 합니다. 어제 배웠던 거 extension combine 에스티엠 하는 거 아프세요 지금?
아니요. 아파요.
아파요 아래쪽은?
네.
아래쪽이 아프죠? 자, 왼손을 앞에 고관절에 깨세요. 넣어놓고, 자, 치료사의 왼손으로 어깨를 고정하고 자, 오른손 pisiform으로 그대로 할 수 있습니다. 이거 배울 거예요 오늘. 언제 제일 아파요?
자고 일어났을 때.
아침에가? 일할 때는 안 아파요?
네. 이럴 때도 어, 매뉴얼 하고 나면 아파요.
통증 떨어지죠?
네.
그래서 좀 아래쪽 가서 하려면 좀 바꿔서. 지금 어때요?
참을만 합니다.
할만해요?